여러분 안녕하세요. 다시 돌아온 지어볼갑쇼의 피카소입니다. 네, 반갑습니다. 왜 유튜브인가 많은 분들이 질문을 하시는데요. 거기에 대한 먼저 해답을 드리고 방송을 시작해야 될 것 같아요. 어쨌든 요즘은 많은 분들이 유튜브를 통해서 정보를 검색하고 또한 정보를 많이 획득을 하신다고, 아, 획득이라는 말 옛날 사람 티가 나네요. 많은 정보를 얻으시는데요. 그래서 저희도 좀 더 친근하고 좀 더 빠르고 좀 더 정확하게 정보를 전달하기 위해서 지어볼갑쇼라는 유튜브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 어, 예비 건축주분들께서 찾아오시면 항상 하시는 말씀, 어디서부터 누구를 만나서 무엇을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다는 그 막막함 항상 이야기하시거든요. 사실 집을 짓는다라는 일은 상당히 위험한 모험이기도 해요. 즐겁기도 하고 설레는 일이기도 하지만 많은 위험이 따른다라는 걸 상식처럼 알고 계시죠. 그거를 조금 더 어, 시중에서 떠도는 이야기로 표현을 하자면 업자 잘못 만나서 고생한다는 이야기들, 뭐 십 년 늙는다는 이야기들 많이 들으셨죠? 맞습니다. 그게 뭐 업자의 양심, 비양심이라든지 아니면 건축주의 준비가 소홀함 때문에 발생된다라기보다는 저는 개인적으로 아직까지 대한민국에는 이 소형 건축 시장에 제대로 된 시스템이 구축되어 있지 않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지식은 곧 힘이다, 아는 것이 힘이다라는 이야기 어렸을 때부터 많이 들어보셨죠? 하나님에 대한 지식을 독점하고 있었던 것은 일부 성직자들이었죠. 어, 그래서 당시에는 성경도 라틴어로 쓰여져 있어서 일반 서민들은 성경을 읽을 수도 없고, 그 하나님에 대한 지식을 독점하고 있는 성직자들이 곧 모든 세상의 권력과 종교적 권력을 다 차지하고 있었죠. 하지만 이 권력의 독점이라는 건 늘 부패하게 되어 있죠. 대표적인 것이 구원을 돈으로 살 수 있다라는 그 면죄부를 팔았죠. 이것은 지식이 독점되면 어떻게 부패하는지를 보여준 역사적인 교훈이 될 수가 있습니다. 현재 우리나라에서 소형건축, 즉 내 집을 짓겠다고 나서는 많은 예비 건축주분들께서 어, 힘들어하시는 이유도 역시 이 지식에 대한 독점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그렇다면 건축주들께서 어떻게 하면 그 건축주의 주권을 회복하고 건축주로서의 주권을 행사할 수 있을지 그 방법에 대해서 차근차근 이야기해 나가는 채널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가 콘텐츠를 다섯 가지 정도 짜봤는데요. 첫 번째 컨텐츠는 집짓기 탐구생활입니다. 예비 건축주가 어떻게 하면 앞으로 지어질 집에 대해서 미리 예습을 하고 실패하지 않고 잘 진행할 수 있을지에 대한 팁 위주로 이야기를 할 거고요. 건축주가 기본적으로 갖춰야 될 예비적인 지식과 소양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 컨텐츠는 하자 없는, 하자 없는 남자 시리즈입니다. 하자 없는 남자 시리즈는 어떤 내용들을 다룰 거냐면 빌딩 사이언스예요. 그러니까 우리가 집을 지으면 집이 돈 달라고 하지 않고 항상 건강하게 또 오랫동안 컨디션을 유지해야 되잖아요. 그래서 집을 설계하고 지을 때 어떤 디테일들을 집어넣어야만 우리 집이 하자 없이 오래 건강한 수명을 유지할 수 있을지에 대한 이야기를 설명드리도록 할 거고요. 그 다음에 세 번째 컨텐츠는 네, 꼭대기 공작단이라는 컨텐츠예요. 꼭대기 공작단, 뭔가 지향점을 가지고 있는 것 같죠? 나의 꿈을 향해서 이렇게 올라가는 예비 건축주분들의 최종 목적지가 꼭대기라고 생각을 하고요. 그 꼭대기로 올라가기 위해서는 지도가 필요할 텐데 그 지도에 대한 이야기, 즉 설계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 거고요. 어떤 설계를 해야만 나의 예산과 내가 가지고 있는 땅의 조건과 그 다음에 우리 가족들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는 설계를 할 수 있는지에 대한 이야기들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네 번째 컨텐츠가 <laughs> 쓸모없는 남편 시리즈예요. 어, 사실 뭐 요즘 거의 남편들 집에서 별로 쓸모없죠. 저 우스갯소리인데요. 저희가 설계할 때 보면은 그 라이프 스타일을 담아낼 때 일 순위로 고려하는 건 자녀분들이고요. 이 순위가 그 집의 가정주부분들이시죠. 그리고 삼 순위가 어, 그 집에서 키우는 펫, 강아지, 고양이들이고요. 그리고 사 순위가 <laughs> 네, 예상하셨겠지만 남편분들이시거든요. 음, 남편 없이 주부들 또는 아이들이 스스로 고장난 것들을 지-, 고칠 수 있는 그런 팁들을 알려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, 저희 꿈꾸는 목수에서 시공한 주택들을 랜선 집들이 컨텐츠로 총 다섯 가지 챕터를 나누어서 앞으로 지어볼갑쇼를 꾸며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기대해 주시고요. 아시죠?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